어, <clears throat> 무엇인가 안 될 때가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어, 사실 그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들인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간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 하루를 살아갈 때 바쁘게 뭐 이렇게 일이 있고 그잖아요. 어, 그 일이 착착착착 잘 되고 그럴 때 그때는 이제 그 별 문제가 없어요. 어, 안 믿는 사람은 뭐 휘파람도 불 수 있을 것이고, 어, 믿는 사람은 그때 찬송도 나오고 감사도 나오고 그래요. 어, 제가 이제 그, 이 처음 담임 목회, 어, 저기, 어, 춘천 제일 북단에 어, 사북면이라고 있어요. 어, 네, 거기 이제 그 시골교회 이제 부임을 해갔는데, 어, 이 가서 이제 일 년 만에, 일 년 지나고 이 년째 될 때에, 아, 교회를 건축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 교회를 건축을 할 때에 힘들잖아요, 사실은. 근데, 어, 그때는 그냥 힘들어도 교회가 막 건축되어져 가고 그러니까 힘들 줄 몰랐어. 어, 그래서 이제 그 교회를 건축하고 그 다음 해에, 어, 헌당식까지 했어요. 근데 그때 헌당식을 할 때에 전에 있던 부채까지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청산하게 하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교회 잘 건축하고 헌당까지 하고 빚도 없어. 그러면 이제 안정이 됐잖아. 근데 이제 그때 이상한, 이상한 게 느껴지는 거야. 어, 그때 가서 이렇게 좀 이렇게 공허한 것 같기도 하고, 예배당 바라보면서는, 야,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적구나. 그러는데, 이상하게 이제, 어, 덜 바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한, 그게 일 년 와서 그 이 년 이렇게 하고, 삼 년 지나고 나니까 좀 이렇게 매너리즘에 이렇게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이 있고 이렇게 막 분주하고 바쁘고 그럴 땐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그러지 않을 때에는 조금 이제, 아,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을 해요. 근데, 어, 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은 자기 혼자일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자기 혼자 있을 수 있을 때, 이때가 이제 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울증이 싹 몰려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때 혼자 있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또 이기겠다고 어떤 사람은 뭔가 이렇게 집중을 해요.
그런데 집중을 할 때에 외로움 같은 거 잊어버려요. 그 잊어버리는 맛에 또 자꾸 집중해. 집중하다 보면은 이게 일 년 가고 이 년 가다 보면은 중독이 될까요? 안 될까요? 운동에 중독이 되든지 게임에 중독이 되든지 어떤 사람은 낚시에 이제, 응? 하다가 그전에 그게 중독이 되든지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럴 때가 중요하다라고는 얘기해요. 아무것도 안 될 때, 외로울 때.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그 사도 요한이 제일 나이가 어렸고 또 이제 그 제일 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른 사도들은 순교를 당하고 그랬어요. 어, 마지막에 이제 그 로마에 가서 베드로도 순교당하고 바울도 순교를 당했어요. 그런데 어, 베드로가 그 순교당할 때에는 어, 거꾸로 십자가 거꾸로 지고서 순교를 당했어요. 어, 그런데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십자가 지지 않고 어, 단두대에서 이렇게 목을 치는 거 있잖아요. 단두대가 아니라 목을 쳐. 그거는 고통을 좀 덜 받게 하는 거고, 십자가는 고통을 굉장히 받으면서 죽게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일 나, 남은 게 누구냐고 하면은 사도 요한이었어요. 사도 요한이었는데, 어, 이분이 꽤 오래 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로마가 아주 심각하게 박해를 하기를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어, 이제 그 박해로 인해 가지고 밧모섬에 유배가 됐는데 혼자 낮에는 노동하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랬을 때 뭐 했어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어, 마지막에 일어나야 할 그 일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기록한 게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얘기. 그러니까 두렵고 아무것도 없고 자기 혼자 있을 그럴 때에 사도 요한은 뭐 했다? 기도했다 라고 하는. 그래서 환경이 안 좋을 때 그때가 바로 중요한 시기다. 그러면은 어, 요셉도 보게 되면은 형들에게 팔려가지고 애굽의 노예로 갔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에 하는 일마다 형통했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이 요셉이 뭐를 했겠느냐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 뭐예요?
피언약 붙잡은 가정이잖아. 피제사 드렸던 가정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 얘기죠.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 그래서 노예 생활이라고 하는 그 아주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데에 준비할 수 있었다. 그래서 노예 생활하면서 경제 배우고 감옥 생활하면서 정치 배우고 그래서 때가 되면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총리 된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생명 가진 사람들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총리를 시킨 거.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잘 나갈 때 된 게 아니라 아주 외롭고 쓸쓸하고 누명 쓰고 억울한 그런 때에 준비가 됐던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한탄할 때 준비가 됐느냐? 아니죠. 임마누엘을 누릴 때. 그럼 임마누엘을 누린다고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잖아요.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했다고 하는 이거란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은 환경이 안 좋고 지금 처지와 형편이 안 좋을 이때가 더 중요한 시기가 된다라고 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도와주지 않더라도 안 도와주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어야 돼요. 왜 그러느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이기신 분이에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어요. 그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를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그잖아요. 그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분의 자녀, 그 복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면은 안 될 때, 외로울 때, 어려운 환경이 있을 때 이걸 잘 누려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들도 세상을 이겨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어, 이제 예수님께서 천국을 설명하실 때 이 겨자씨를 들어서 천국을 설명을 하시죠. 자, 그럼 우리 기독교인들은 천국 백성, 천국 소망 이런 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죠. 또 어떻게까지 돼야 되느냐? 우리가 육신적인 일을 할 때에도 이걸 알고 육신적인 일을 해야 된다라고. 그러니까 직장, 또 이제 그 가정, 그잖아요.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 이걸 알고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게 뭐냐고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을 뭐 했어요? 소유를 했다라고 하는 얘기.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을 소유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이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돼, 안 가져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천국은 이 땅에 임하는 천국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다음에 가는 천국이 있어요. 그죠? 가는 하나님의 나라라 그래야 되나? 가는, 가는 나라. 음. 그게 어디예요? 천국이다 라고 하는 얘기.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똑같은 거예요. 다만 분류를 한다 그러면 이 땅에 임하는 걸 갖다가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가야 할 거기는 천국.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나 천국이나 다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나라라고 하는 것은 누가 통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천국은 누가 저기 하세요? 하나님이. 여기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이 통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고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지죠. 그죠? 음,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은 이 천국을 이루는, 이 천국을 실현할 이 사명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졌고 이 비밀을 또 주셨다, 안 주셨다? 주셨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천국을 누려야 한다. 그럼 천국을 누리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든지, 또 이제 그 천국의 주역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누리든지 그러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보좌의 은혜가 기도하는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해요. 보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뭐를 하고 계세요? 통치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 삶에 어, 누려지게 될 때에 큰 역사가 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겨자씨는 아주 작아요. 그래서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겨자씨가 요만한데 이게 땅에 심겨지면은 뭐가 된다 그랬어요? 나무가 되고 새가 와서 곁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제 이 겨자씨가 땅에 심겨지면은 나무가 되고 새가 와서 곁드는, 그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어, 이 겨자씨 같이 아주 작은 일, 그래서 우리가 혼자 있을 때 또 일이 안 되고 한 요런 때에도 여기서 잘 깨달아야 될 게 뭐냐고 하면은, 요 씨가 아주 적은 거지만 심겨져서 자라나면은 새가 깃들 정도가 이렇게 되니까 요 씨의 비밀을 누려라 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 비밀을 누려라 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어떤 사람들은 천국 소망 뭐 그거 별거냐? 그지? 우리가 천국 백성 됐다고 하는 게, 아니 대한민국 시민으로 국민으로 잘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천국 백성 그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여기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천국 백성은 근본 문제 해결된 사람이고, 근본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모든 문제 해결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비밀을 누리게 되면은 엄청난 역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축복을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여길 수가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천국 백성에게는, 이 비밀 가진 자에게는 기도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 그잖아요? 이 말씀의 능력을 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성령이 뭐 하세요? 역사하시게 되죠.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면은 사람을 실패하게 하는 사단마귀가 꺾여나가게 되고, 원죄와 자범죄와 조상의 죄가 다 해결되고, 천사가 도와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들이 내 삶에 성취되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언제 누려야 되느냐? 잘 될 때 괜찮아요. 잘 될 때, 잘 될 때도 누려야 되지만 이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안 될 때, 요 겨자씨 같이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을 그때에, 그때에 이걸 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이 그랬고, 다윗도 보면은 이 비밀을 누렸어요, 안 누렸어요? 네, 이 비밀을 누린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 앞에서 또 뭐예요? 이 갈등 앞에서, 이 외로움 앞에서 그때 뭐를 하면 돼요? 기도를 하든지, 그죠? 요때, 이때 뭐를 하면 돼요? 예? 기도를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 선포를 하든지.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잖아요. 그잖아요. 그럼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면은 문제 속에 하나님의 뜻, 갈등에 하나님의 인도받게 되고 외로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 우리는 이러한 문제 속에서 이러한 축복의 비밀을 발견해서 이걸 이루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 한 사람이, 이 복음 가진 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래서 이제 초대교회 때 갈릴리 사람들이 기독교 초기 멤버들이잖아요. 바리새인들이 보고 로마인들이 봤을 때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잖아요. 그들을 통해서 로마가 복음화가 되고 세상 복음화가 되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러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에 있으면은 가정을 살리게 되고, 이러한 사람이 정말 직장에 있으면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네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느냐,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직장에서, 네? 뭐를 해요? 조용히 복음을 누리고 있어봐요. 응? 그러면은 겨자씨가 심겨져서 자라나서 나무가 되고 새가 깃든다고 그랬잖아. 이게 천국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런 일이 벌어진다니까. 우리가 사는 이 지역, 춘천, 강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굉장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다라고는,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요. 자, 그러면은 이 비밀을 안다고 하면은 꼭 우리 삶 속에서 뭐 교회를 건축하고 교회가 막 부흥되고 그잖아요. 내가 직장이 잘 풀리고 해야만 감사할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그잖아요. 순탄하게 직장 생활하고 그런다 하더라도 그때 뭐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정말 내가 이걸 누리고 있다고 하면은 이 비밀을 알고 조용히 지금 누리고, 아직 심겨지고 자라나고 있는 과정이잖아. 누리고 있다면 나중에는 반드시 뭐라 그래서 천국은 겨자씨가 땅에 심겨져서 자라난, 자라나는 그거 같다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나중에는 문제가, 어, 열매가 맺게 되고 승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일어난 그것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아, 지금 우리는 이러이러한 그 과정 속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어, 복음 받은 사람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면 천국 백성, 그 전에 천국 소망 가진 사람은 반드시 열매가 온다, 안 온다? 열매가 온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를 해야 되느냐? 그릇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열매는 그릇에 따라서, 그죠? 그릇에 따라서요.
많이 맺을 수도 있고 그릇이 적으면 조금 맺을 수도 있고. 그래서 옥토에 심겨진 그 씨로 인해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이해가 되시죠? 음. 그래서 그릇을 준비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 주의 일을 하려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사람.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불신자, 신자, 그리고 영적 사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야 사람에게 속지 않고 꼭 사기를 당해서만 속는 거 아니야. 불신자면 근본 문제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 영적 사실을 모르면 사단 지배받고 있고 원죄 가운데 있는 사람인데 나중에 문제 생겨 안 생겨? 생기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면은 그런 걸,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 만날 때 흑암결박하고 그잖아요. 내가 성령 충만해서 이렇게 만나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문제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택도 없는 일을 할 때에 그 사람이 아 그래 구원받지 못했으니까 마귀한테 속으면 저렇게 택도 없는 일을 할 수가 있지. 이해가 되잖아. 그잖아요. 자, 그래서 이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왔지만 이게 계속해서 뭐를 해야 된다? 치유받아야 되고 영향받잖아요. 그래서 이거예요, 이거, 이거 사람. 근데 보면은 사람에 따라서 열매가 많이 맺어지잖아. 그잖아요. 뭐 어떤 사람은 사람 몇 명 안 만나더라도 이렇게 연구실에 있는 사람은 그잖아요. 물건하고만 다 연구하려고만 하면 되는데 보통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그게 아니죠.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복음을 깊게, 넓게, 높게 이렇게 깨닫고 저기 한다 그러면 그릇이 커질까요? 안 커질까요? 커져요. 그릇이 커지게 돼요. 두 번째, 안 될 때.
겨자씨처럼 이렇게 조그만, 그죠? 내가 이렇게 조그만 것 같고, <laughs> 내가 하는 일이 조그만 것 같고, 한, 요 안 될 때, 겨자씨처럼 이렇게 조그만 그때에 아무 일이 안 일어나도 뭐를 해야 된다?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뭐를 해야 되느냐? 이 복음 누리는 속에 있으면 된다. 복음 누리고 있으면 돼요. 안 되는 것 같지만, 자, 그 이삭도 아브라함 때 왔던 그 기근이 이삭 때도 왔는데, 그잖아요? 뭐 기근이 들어올 때 비 안 오는 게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석 달 가고, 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아, 이, 이 기근인가 보다, 이렇게 되잖아. 처음부터 기근이다 이러진 않잖아. 그러면 안 될 때란 말이에요. 그잖아요. 그때 뭐 하고 있은 거야? 복음 누리는 거잖아. 복음 누리는 가운데 기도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 떠나지 말아라. 그래서 떠나지 않았더니 하나님이 백 년의 축복을 받게 했죠. 자, 그래서 안 될 때 겨자씨 같이 아무것도 안 되고 아무, 별 볼 일 없는 거 그때에 복음 누리고 있으면 백 년의 축복 받은 것처럼 겨자씨가 자라나서 나무가 돼서 많은 새가 오는 것처럼 그런 이제 저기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안 될 때 복음 누리는 속에 있어라. 그러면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그 신앙의 여정에서 이렇게 보면은 치유받을 거, 또 이제 야, 하나님 말씀 통해서 이렇게 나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게 다양한 각도에서 되게 많아요, 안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복음은 무궁무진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복음이면 다냐? 아니에요. 복음이면 다야. 그 처음에 다냐라고 했을 때는 부정적으로 보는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이 복음만이 그잖아요. 근본 문제, 모든 문제 해결하는 거잖아. 인간관계 문제, 모든 거 다. 이걸 복음에 대해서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얘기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정말 복음을 깊이 넓게 높게 이렇게 깨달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 통하여 우리 자신을 점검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권찰님 또 이제 직장에서 겨자씨와 같다고 해서 낙망하고 실망할 게 아니라 그 겨자씨 안에 정말 새가 와서 깃들게 할 수 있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깨닫게 하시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